그래야.
이제 관심 없는 거야? 웃고 있었어 아들 봐봐. 귀여워. 아우 귀여워 웃고 있었어 우리 아들.
할머니, 할머니 녹화를 안 하고 있대요. 빨간 거 눌러야죠.
그런 거야?
아.
돌고래, 돌고래야.
여기 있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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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어디? 돌고래야, 우리가 왔다.
여기 페리카나가 가니까 있네. 여기 있다 바로 앞에.
응, 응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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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 두 마리.
어, 어, 비디오 하고 있어.
여기 있다 여기
왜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조그맣게 천천히 해. 장난하는 것 같아.
응.
어 조심해.
아, 돌고래.
앉아 앉아.
안녕.
나는 밥 먹으래.
돌고래 안녕.
도빈이가 잘해줬네.
안녕. 너희 보러 왔어. 나와.
도빈이 잘, 도빈이 저기 갔어.
안 나오네. 돌고래야.
그래도 본 게 어디야?
어디로 숨었니?
돌고래 보는 확률 진짜 희귀해.
맞아.
나 봤어.
어.
봤잖아 아까 그래도 여기 있다 여기 바로 여기 있네 여기
거의 못 본대요.
어디요?
금방 여 앞에 있었어.
아니, 난 찍었는데 잘 안 나와서.
저기 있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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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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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잖아 앞에 여기 있다 여기 두 마리 저기도 있고 두 마리씩 댕기네.
저기도 있네. 도빈이 무리 생활해요.
음.
아, 어디 어디?
여기 있다 여기 여기 봐 여기
오, 플로리다 바다. 돌고래 있는 곳에 왔어요.
여기 있다 바로
우,
여기 여기
응,
여기 바로 여기 여기
응,
나 그냥 이제 핸드폰 보고.
여기 있잖아 봐. 어 여기 두 마리 있어. <laughs> 바로
우와 완전 커 이거는 여기 바로 앞에 있어.
음
이거 찍고
치는 거 아니야?
응, 응.
치는 거 아니야?
치면 돌고래 짜증나?
가짜.
어디 아까 여기 있었는데.
이게 가짜 아니에요.
엄마 여기 방금 바로 여기다가
여기 있다.
어디 어디?
완전 대박 완전 포악해가지고 바로
바로 앞에 있어?
응.
못 찍었어요.
어, 그 소리 난다.
아 소리 냈네.
아니, 숨 쉬는 소리 났어.
어.
돌고래가 이렇게 생겨?
숨 쉬는 소리 났어?
응.
예.
숨 쉬는 소리야.
어머, 진짜 물 뿜는 소리 나네. 오!
갈라 봐봐, 이제
응. 봐, 저쪽에도 있고, 봐봐. 아까 내가 본 게 맞아.
응.
여기 있는 거 못 찍. 아, 우와, 완전 매끈하게 생겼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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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거 봐봐.
기네.
바로 앞에 있었어.
응.
왜냐면 숨을 쉬어, 애들 올라와서.
여기, 여기.
어.
오! 여기 있다.
아유, 많다.
오!
하나 이쪽, 이쪽, 이쪽에.
어, 봤어, 봤어.
이, 이 반대쪽에.
응.
나 여기 있는 거 보고 싶어.
저, 걔네들 막 조금씩, 조금, 조금씩만 한다.
저기 있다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저 봐, 여기, 여기.
우와, 저기 완전 대박이야.
응.
완전 대박이야.
상대가
그러니까. 어, 좋다. 오!
도피니가,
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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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도 또 이쪽에 있어.
이쪽에?
도피니가 근데 진짜 안 치네?
어, 맞아. 어, 많다.
여기 바로 여기 있어요.
어, 여기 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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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두 마리.
어, 재밌어.
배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.
배 밑으로 갔어.
어, 배 밑으로.
응.
얘들이 안 부닥쳐, 절대.
도피니가 배 밑에서 이렇게 쳐가지고 다 뒤집어졌어.
아유, 진짜.